My Cryptos Moon 채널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벽에 제가 떼이타하고 테라퓨엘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고 나서 늦게 잤는데 어, 제 딸 때문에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빨리 이렇게 엑스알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지금 깨자마자 일어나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이 영상에 대한 것이 무엇이냐, 어, 스위스볼그라는 앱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것은 이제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엑스알피가 열여섯 종류의 다른 가상화폐와 교환이 가능하고요. 열다섯 군데 다른 나라 돈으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어, 떼라하고 테라퓨엘이 씨엔엔에서 나와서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져 가지고 큰 돈이 들어오듯이 이것 같은 경우도 엄청난 뉴스입니다. 지금 specially 어, 소송이 지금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뉴스가 나온다는 것은 어, 무슨 움직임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 영어로는 이제 calm before the storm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그게 이제 막 태풍이 불기 전에 조용한 것을 뜻하는 건데 어, 제 생각에는 이게 어, 그 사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 리플, 한국말로는 원래는 엑스알피인데 다른 건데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가지고 계시고요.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빨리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어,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바이.